오늘은 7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 주는 느헤미야 9장 15절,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하늘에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죠. 그리고 그들은 이제 믿음을 새롭게 회복시킵니다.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말씀을 읽고 듣고 또 거기에 새롭게 마음을 갱신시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이스라엘 공동체가 어떻게 회복돼야 할 것인지를 주신 말씀인데요. 특별히 이들은 광야 생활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애굽 땅에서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광야로 들어왔습니다. 광야에서 많은 사건들이 일어났는데요. 오늘 본문에도 중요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고 명령하셨는데 그들이 거역하고 듣지 아니하였다. 이 중요한 사건을 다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걸 다시 회고하고 있어요. 이것은 기원전 1450년경에 이 가데스 바네아라는 광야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모세와 그 인도를 따라서 나왔던 200만이 되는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가데스 바네아 광야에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라고 명령하셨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그 명령을 듣고 순종했을까요? 민수기 13장은 그때의 아픈 기록을 적어놓고 있는데요. 그때 이제 모세가 정탐꾼을 보내서 그 땅이 어떠한지 보고하라겠습니다.
정탐꾼들의 보고가 어떠했습니까? 부정적인 보고를 많이 했어요. 이들이 보면은 이제 민수기 13장 28절에 보면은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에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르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합니다. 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거인이라는 것이죠. 예, 그리고 또 보면은 32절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리라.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 거인을 보았다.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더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다. 이 정탐꾼들은 이 여호수아와 갈렙만을 제외하고 부정적인 보고로 가득 찼습니다. 그 땅 거주민은 거인이고 강하다. 우리는 들어가서 이길 수 없다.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이래서 우리는 다 그 땅으로 들어가면 다 죽고 말 것이다. 이런 부정적인 보고로 가득 차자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아니다. 아니다. 우리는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해도 이들은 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 긍정적인 희망의 보고를 묵살하지요. 이 여호수아 갈렙은 또 어떻게 얘기합니까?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민수기 14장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 여호수아 갈렙은 계속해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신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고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거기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해야 된다. 여호수아 갈렙은 계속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런데 이 부정적인 메시지를 전한 많은 정탐꾼들의 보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쪽으로 가고 맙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온 회중이 이 밤새 통곡하고 고가고 우린 다 죽었다고. 그리고 이 모세와 아론을 또 원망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사람 따를 수 없고 지도자를 세워서 애굽 땅으로 돌아가야 된다. 정말 이런 정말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비극적인 사태가 민수기 13장 14장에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다시 이 예루살렘 성에 재건한 백성들이 이 사건을 다시 회고합니다. 이것은 무슨 사건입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빠져나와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거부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애굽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그 땅으로 다시 돌아가겠다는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이죠. 이 결과 하나님 비참했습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다. 하나님은 오늘 느헤미야 말씀에 나오지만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크신 긍휼로 물론 40년 동안 광야에서 유랑을 했지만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기록, 이 역사를 보고 우리는 무엇을 도전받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고 믿음의 사람들, 또 믿음의 행진 속에 들어와 있는 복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민수기 13장, 14장에 일어난 것처럼 이 예수님을 믿어도 별로 나아진 게 없다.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병이 나은 것도 아니고 살림살이가 좋아진 것도 아니고 그 예수 믿어도 별 차이가 없네. 그래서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도 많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또 천국 갈 소망을 얻는 것은 여기는 제 용서함이죠. 제가 용서함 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가장 크게 받은 것은 영생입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 영원한 생명은 이 땅에서 70년, 80년, 또 무슨 100년 그런 것과는 비교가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영생은 정말 이것은 인간의 상상을 뛰어넘는 영원한 생명을 예수 믿는 사람이 주셨고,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천국을 약속하셨어요.
굉장히 귀한 복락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복락을 깨닫고 우리가 예수 믿는 선물은 죄가 용서받고 영원하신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와 동행한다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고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의 품 안에서 날마다 걸어가는 특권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생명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우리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 정신 세계도 이 하나님의 나라로 진동하는 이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가장 큰 복락이죠. 이것이 우리의 내면을, 우리의 속을 새 피조물로 완전히 바꾸는 것이 기독교 복음의 중심입니다. 이 새 사람이라고 성경 끝없이 얘기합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기쁨이요, 예수 믿는 놀라운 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땅에 물론 살아가기 위해서 일하고 땀 흘리고 돈도 벌고 또 수입도 있어야 되고 또 몸도 건강하면 좋고 이런 외적인 환경이 물론 있지요. 그렇지만 여러분, 외적인 환경은 우리가 이것은 우리의 속 사람이 변화되는 가운데서 이 청지기의 마음으로 잘 관리하고 잘 다스리는 것, 거기까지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재물도 하나님 맡겨주신 것이므로 맡겨주신 만큼 우리가 잘 관리하고 그것을 잘 다스리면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환경을 우리의 속사람 변화된 속에서 잘 정리하고 잘 다스리고 깨끗게 하며 그리고 청지기로 살아가는 그것이 우리 삶의 중심입니다. 이것은 맡겨진 것입니다. 맡겨진 것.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우리의 목적이 삶의 외적 환경이 갑자기 엄청 좋아지는 것, 그런 일도 일어날 수도 있겠지만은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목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죠. 이 광야와 약속의 땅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땅입니다. 예배가 살아난 땅이죠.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이 기쁨이 우리 안에 넘쳐나는 것입니다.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않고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 어처구니없는 일이 벌어졌는데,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을 향해 가는 순례자인데 이 삶을 포기해버리고 다시 세상으로 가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되면 이것은 이 광야에서 일어난 그 어리석은 백성과 똑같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 멸망에 빠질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가 구원받은 그 특권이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는, 정말 예수 믿는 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달라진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내면의 사람, 우리의 속사람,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의 사람, 이 새 사람이 영생의 복을 얻고 우리의 내면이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충만한 사람으로 죄 용서함 받고 죄로부터 벗어나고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진동하는 복된 새 사람으로 바꾸어졌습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큰 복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속 사람이 바꾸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제 외적 환경은 어떻습니까? 성경은 자족하라, 주어진 것에 감사하라, 있는 것에 감사하라. 사도 바울은 어떤 형편에도 나는 처하는 법을 배웠다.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고픔에 처할 줄도 알고 배부름에 처할 줄도 알고 삶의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는데요. 우리가 예수 믿는 이 중심이 성령으로 충만케 돼서 우리의 속 사람이 변화되면 우리의 주어진 환경, 우리가 가난할 수도 있고 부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환경이 다양하지요. 찬송가에 있는 것처럼 빈들이나 초가집이나 대궐이나 궁궐이나 어디 있든지 예수 모신 내 영혼이 이 천국이다. 내 안에 예수를 모신 내 영혼이 하늘나라다. 이 찬양이 우리 성도의 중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서 광야에서 일어났던 중요한 사건을 회고하는데요. 특별히 가데스 바네아에서 일어난 반역 사건을 그들은 회고합니다. 이 반역 속에서 광야 40년 동안 반역한 백성들이 대부분 죽었지만 여호수아 갈렙은 믿음을 고백했던, 하나님 앞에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갔던 여호수아 갈렙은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맨 앞에서 그 땅을 차지하는 중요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의 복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복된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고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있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고 우리가 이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삶의 걸음을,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광야길을 걸어갈 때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반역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는 그런 속에서 그들은 40년 유랑하고 오직 믿음을 고백한 여호수아와 갈렙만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 따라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걸음을 걸어갑니다. 우리의 내면이 예수 안에서 새롭게 갱신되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따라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넘쳐나게 하시고 날마다 죄가 용서함받고 하나님과 긴밀하게 교통하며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감사하는 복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